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 이제 덴트 공구는 이제 계속 어, 이렇게 개발이 되죠. 음, 국내에서 개발되는 것도 있고 해외에서 개발되는 것도 있고, 어, 한국 덴트 현장에서는 그 새로운 덴트 공구의 사용을 많이 접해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 그 우박덴트를 하는 분들이 외국 나가서 이제 한 번씩 보고 오면 거기서 이제 좋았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가져와서 소개해 드리고 뭐 그러긴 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해외보다 조금 많이 늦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종종 이제 해외 덴트 공구 신제품들이 나오면 음, 구입해서 어, 어떤 용도로 쓰면 좋은지 한번 리뷰와 어, 적정한 이제 사용 방법 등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어, 그 첫 번째로 이제 그 엣지 플라이어라고 하는 거. 자, 오늘도 이제 구글 검색창에 예, 엣지 플라이어 쳐보겠습니다. 아유, 찾아본 적이 있네요. 예. 이렇게 치면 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어, 엣지 플라이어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냥 이상한 일반 플라이어 종류만 나오죠. 그래서 요 앞에 이제 dent를 치면, 자, 영어 모르는 분들도 어, 이렇게 한글로 치셔도 됩니다. 구글에서 치셔야 됩니다. 구글에서 치시면 되고, 이렇게 나오죠. 어, 동영상도 나오고 어, 이렇게 관련 이미지들도 나옵니다. 예, 한번 이미지를 볼까요? 예, 이미지를 보면 어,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음, 저 요렇게 어, 덴트 뭐 하시는 분들은 대충 알겠죠. 어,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이게 이제 어떤 용도로 쓰는지. 자, 그리고 이거는 여기 앞에가 이제 짧은 겁니다. 용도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요 짧은 게 엣지 플라이어고,
어, 요게 이제
어, 핸다 플라이어죠. 특징이 이제 여기 앞에가 깁니다.
자, 이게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가 어, 회, <coughs> 어, <coughs> 요게 나왔는데, 어, 가격이 좀 상당히 비쌉니다. 아, 가격이 비싸서 웬만한 이제 안 써본 분들은 아, 이 투자할 가치가 있겠냐 뭐 그런 정도로 어, 막상 사기가 좀 부담이 되는 그런 이제 가격이죠. 그런데 이제 그 역시 이제 우리 중국 대단한 나라죠. 어, 중국에 이제 중국에서 이제 좀 카피한 모델이 있습니다. 어, 다시, 어, 엣지 플라이어를 치고, 예, 덴트 엣지 플라이어를 치면 여기에 이제 글로 나옵니다. 자동차 가장자리 수리 도구, 어, 자동 덴트 수리 도구 장, 어, 뭐 이렇게 이제 자동 번역이 돼서, 어, 문장이 좀 이상하게 나옵니다. 여기 클릭을 해보면, 어, 알리익스프레스라는 데서 이렇게 이제 중국산 그 엣지 플라이어를 팔고 있습니다. 어, 가격이, 어, 사십팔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오만 원 돈 되겠죠. 오만 원 돈 되면, 어, 부담 없이 한번 사볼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사봤습니다. 어, 만들어서 제가 뭐 이걸 수입해서 팔려고 한 건 아니고, 뭐 협찬 받은 것도, 협찬 받은 거는 더더욱 아닙니다. 어, 그냥 써보려고 이렇게, 어, 조립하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일단 사봤습니다. 여러 탭들도 있고, 예, 조립을 하면 이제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용도가 뭐냐면, 어, 사용 용도가 어떻게 되냐면, 어, 요거처럼 이 본넷이나 그 도 가장자리, 어, 부분이 이제 꺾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꺾이는 경우를, 어, 복원하는 그런 용도로 이제 개발이 된 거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펴려고 이런 그 공구를 쓴다는 게, 어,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효율이 좀 떨어질 것 같죠?
어, 요렇게 이제 본넷이나 문짝이 꺾인 부분은 어, 제 유튜브 동영상에 있듯이
제네시스 앞도어 엣지 부위에 발생한 dent입니다.
어, 제 동영상에 이제 이렇게 소개했듯이 이렇게 꺾인 부분, 어, 이 부분을 펴기 위한 용도로 만들어 놨는데, 어, 영상에서처럼 이 부분은 차라리 어, 제가 만든 중순 펀치로 어, 복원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절대 이제 그 엣지 플라이어 같은 걸로 어, 복원한다고 해서 어, 더 작업 능률이 오르거나 어, 그러진 않죠. 어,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어, 저기 엣지 플라이어 이제 이전에 나온 게 아, 요런 이제 엣지 잭이라는 것이죠. 어, 풀러에 어, 여기 이제 밑에 이제 잭이 달려 가지고 어, 이게 당겨내는 건데, 어, 이건 역시 실용성이 떨어졌습니다. 매우 제가 봤을 때는 비능률적인 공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아예 뭐 이런 걸 구매 자체를 안 했었죠. 구매 자체를 안 하고 있다가
엣지 플라이어가 나오면서 아, 저거는 사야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어, 앞서 보셨듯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어, 망설이고 있, 있다가 마침 중국에서 어, 이렇게 비슷한 거를 카피해 줘 가지고 어, 저렴하게 구입해 봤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응용하는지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그랜저 앞펜더입니다. 어, 사실상 이 정도 찌그러지면 어, 복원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어, 원래는 이제 이런 거는 그 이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합당한 견적이 아니면은 사실상 작업을 안 하는 경우인데, 어, 오늘은 특별히 요 어, 엣지 플라이어 테스트를 위해서 어, 좀 견적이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입고를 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어, 복원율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복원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덴트는 어, 이 각진 부위 포함해서 어, 일자로 굉장히 이제 날카롭게 찍혔습니다. 음, 사진으로, 어, 영상으로는 별로 날카롭지 않지만, 않게 보이지만, 어, 실물에서는 굉장히 날카롭게 지금 찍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십이 파이 둥근 공구에, 어, 이렇게 골무를 씌워서, 어, 힘껏 밀어 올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은 이것을 중점적으로 하게, 어, 하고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는 펴고, 어, 요거 할 때 다시, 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거진 한 팔십에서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이 앞부분은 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끝부분, 어, 여기가 문제죠. 요런 데는 그 기존의 영상 보시면은 여기 후크처럼 생긴, 어, 구십 도 꺾인 공구로 요렇게 넣어서 요렇게 밀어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끝부분이 지지가 잘 안 되다 보니까 힘을 많이 못 받을 경우에, 어, 여기 뒤로 꼭 꺾여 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음, 그래서 이제 꽉 잡아 툴이라고 해서 이 사이드를 이제 잡아 줬었는데, 어, 근데 이제 요 엣지, 엣지 잭, 예, 엣지 잭으로, 어, 그 부분을 이제 커버를 할 수 있는지, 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탭은 요렇게 넓적한 탭을 쓰, 어, 쓸 거고요. 어, 예, 요렇게 잡고 밀어 올리면 되겠죠. 예, 엣지 잭을 쓰기 위해서는 카바를 완전히 많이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바퀴 사이의 간격이 넓어졌죠. 어, 지금 잡기로 차고를 조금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음, 넓혀줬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넓적 공구의 높이도 조금 아래쪽에 오게끔, 예, 이렇게 해서 줄무늬로 박아면서 네, 보는 게 이제 조금 보는 게 조금 어렵긴 한데, 예, 칠 터짐이 염려돼서 이렇게 테이프를 좀 감았습니다. 테이프를 감고 조금 과감하게 누르니까 어, 이렇게 잘 끝에 부분이 잘 올라옵니다.
예, 많이 올라왔죠. 어, 일단 사용을 하면 뒤로 이제 꺾여 나가는 현상이, 어, 이게 뒤로 이제 꺾일 수 있는 확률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엣지, 엣지 플라이어가, 어, 유용하게 사용될 듯 합니다. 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하셔 가지고, 어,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여기서 이제 개조가 조금 필요할 듯 하-, 한데요. 어, 또 어떻게 개조할지도 제가, 어, 종종 연구해서, 어, 개조되는 상황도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최대한 복원을 했습니다. 어, 여기, 여기가 조금 미흡하긴 하죠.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만족할 정도까지는 나왔습니다. 어, 엣지 플라이어 테스트용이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선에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형으로 보면 이 정도 수준이죠. 어, 여기는 이제 다행히, 어, 여, 그 여기가 이제 각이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숨어서, 어, 잘 보이지 않는 상태이고, 다른 부분들은 이 정도 수준까지 복원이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